멤버도 좀 바뀌었으니까 합도 새로 맞춰야 될 거고 무엇보다 메타가 바뀌었다.
예, 그게 중요하죠.
예, 이게 좀 클 것 같거든요.
그런 메타에, 지금 메타에 가장 어울리는 캐릭터들의 숙련도가 다소 미숙하다?
네.
이러면 정말 큰 위기 자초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흘려야 됩니다. 이렇게 힘 대 힘으로 부딪히기에는 궁이 너무 없어요.
그렇습니다. 거점 안에서만 싸우면 누가 봐도 포커페이스가 이기는 게 당연한 겁니다. 자, 이러면 변수 만들 수 있을까요, SPG?
자, 펄스가 좀 있는 게 크긴 하죠. 방울 하나 빠지고 뭐 스포 빠지고 이래버리면은 저 여우길 다이브를 흘리기 좀 많이 어려워서 자, 여우길 그냥 올리죠.
자, 궁극기. 네. 자, 뒷라인 물어줍니다.
예, 아까 한번 들고 잘렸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올려서 바꿔 말하면 그래도 흘리기가 더 쉬웠어요. 예.
오, 그래도 흘리고 비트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Heal pack 뺏어먹고 역힐 빼고 잡죠. 이거 잡죠.
아르곤!
이거 잡죠.
잡았죠?
Heal pack 뺀 센스.
아, 예술이었습니다.
자, 근데 트레 하나 없는 거는 충분히 견딜 만한 비트거든요. 자, 맞비트.
비트 4인? 자, 우리도 비트 있어. 서로 비트.
자, SPG 이거 싸우는 척 하다가 빠져야 돼요. 잘리면 난리나요?
네, 자, 백키 쿠나이 던집니다.
아, 네, 잘리고.
자, 이런 프라우드 계속해서 종횡무진 중.
네, 진영이 좀 많이 망가졌어요, SPG.
와, 대단합니다. 프라우드.
프라우드 선수가 만들어준 그 구도가 컸죠. 복제 여우길 올라오고 아르곤 선수, 아, 방울. 저 키리코가 두 개면 아무래도 방울도 두 개니까.
네, 더 오래 버티는 거예요.
예, 펄스 넣기가 좀 어렵죠, 아무래도.
투유 선수가 앞서서도 이런 상황에서 견뎌냈었는데 결국 거점을 다 밟을 수 없었고 포커페이스가 라운드 가져갑니다.
네, 프라우드 선수가 좀 급하게 터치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급하게 나가다가 누군가 한 명이 잘릴 수도 있습니다. 각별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서로 간에 펄스 있습니다.
아, 프라우드 밟고, 자, 프라우드 무시하고 앞으로 지르자.
프라우드 뒤. 자, 그래서 쫓아옵니다.
자,
자, 밀어내고요. 자, 앞뒤 잘해줬습니다.
근데 구석에 페피 스킬 다 빠졌어요. 파울까지 빠지면 방울까지 빠졌어요.
어! 이런 위험!
펄스!
펄스!
아, 아르고!
붙였어요!
아무래도 이제 터치하는 과정에서 역행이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이리스 하나 더 잡으면 몰라요.
네.
하나 더 잡아야 돼요.
자, 페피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하나 더 아르고 잡으면 너무 좋죠. 비트 전에만 잡을 수 있다면.
그게 중요하겠죠? 오, 잡았어요!
베키!
하지만 투유!
아, 못 밟았어요.
아, 밟지 못하면서 이건 뭐 C9 얘기보다도 서로 간에 정말 치열한 공방전 앞경기 이상입니다.
예. 네. 자, 이거 근데 말씀하신 대로 포커페이스는 이제 뭐 99대 10 정도니까 한번 그냥 여유롭게 흘려야죠. 본인들 비트가 흘려진 것처럼.
그렇죠.
자, 방울 빠진 거 봤고요.
자, 이제 뒤로 빠지면서 아!
아!
이거 큰데요?
와. 자, 프라우드의 이 킬 캐치. 자, 그리고 여우길이 지금 어쨌든 깔려있긴 한데 트레가 없어서 자, 난전 속에 이런 치가 상시적으로 묻혀둔 싸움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에코보단 트레이서 확실히.
그렇죠.
예.
자, 거점 넘어갔습니다. 발대면 그대로 끝!
자, 그래도 복지가 있으니까 에이드가 한번 좀 과감하게 들어가서 공간 먹어주려고 합니다.
네, 자, 누굴 노립니까? 뒤로 들어갑니다. 지진강타.
자, 최대한 키리코 스킬 빼주고 투유랑 같이 포커싱 할 생각인데 에이드가 녹겠는데요.
와, 백킹!
너무 깊숙했어요.
그래서 녹았습니다.
아, 게다가 프라우드 펄스 트레를 잡았어요?
이러면 딜러가 없습니다.
예, 이러면 좀 많이 기울죠. 많이 기울죠.
탱커도 없습니다. 서포터도 없습니다. 그러면 경기가 여기서 끝날 수밖에 없겠죠. 승리하는 포커페이스입니다.
그래도 꽤나 시간을 좀 잘 벌어주면서 저 일단 프라우드는 뭐 트레이서니까 곧 오겠죠?
네. 자, 밀고 옵니다, 밀고 옵니다.
오! 와! 포커싱!
근데 이거 A만 쓸 수 있는 조합이에요. 네, A 뚫리면 빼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중력 붕괴랑 나노 초월까지 돌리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그 전에 페피가 잡혔는데요?
예. 지금 빨리 궁극기 한번 다 쓰고 돌리면 우리 그래도 추가 시간 정도까지 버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바꾸자 했을 텐데 이렇게 애매하게 꼬이잖아요.
예.
궁은 찾고 이미 우리 아나야타는 바꿀 수가 없는 상황이고 한 번 더 가자. 우리 그래도 충분히 해볼 수 있다 이 생각 들기 시작해서 계속하다가 리스폰 더 꼬이고 조합도 더 꼬이면 2점 그냥 갑니다.
네.
자, 뒤쪽으로 내 빠져서 계속해서 지금 아나야타가 지금 따로 EMP 같이 안 맞으려고 하는데 이런 그냥 제가 봤을 때 트랩 불러서 그냥 잡아도 되거든요.
여기? 자, EMP. 그래서 EMP를 중요합니다.
어?
오히려 아드곤이 잡혔어요.
이것도 좀 너무 급했죠?
아, 사인이 안 맞았나요?
예, 지금 저렇게 혼자서 써서 잡기에는 너무 힐러들 포지션이 괜찮아서 저는 사실 아르곤 선수나 뭐 이수민 선수를 콜할 줄 알았는데 자, 이거 근데 EMP 놓치면 이거 여기서 막혀요.
네. 맞습니다. 자, 그래도
그나마 믿을 거, 그렇죠. 힐러궁 2개 유지라고 믿고 겐지로 더 세게 포커싱 하자인데 솜브라 쓰니까 우리 템포 너무 늘어졌다.
네, 화물도 비벼야 됩니다. 자, 갈 수가 없게끔 막아주고 있고요.
네, 문제는 예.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트레 싸움 중요하죠.
자, 근데 문제는 아나야타가 그럼 뭐가 중요하냐? 포지션.
그렇죠.
그리고 확실하게 시그마가 먹어준 영역을 따라가는 거.
네.
한 번에 물릴 만한 각을 주지 않는. 그리고 오늘 사이드에서 프라우드가 이게 커요. 이게. 예.
이야!
지금 일단 SPG가 따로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요. 프라우드랑 베키가 물러올 만한 각들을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프라우드랑 베키랑 싸워줄 수가 없는 SPG는 무시하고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예, 들어가서 이렇게 야타한테 잡히는 구도가 나오는 거예요.
와, 무빙 봐요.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저 보면서 프라우드 선수가 얼마나 많이 때려놨으면.
현재
아니, 계속 막 나도 안 와?
발상의 전환.
어?
어차피 쟤네 안 물러오는데.
우리가 굳이 뭐 무리하냐.
예, 그렇죠. 아니 루시우 쓰는 이유 뭐예요? 못 사니까. 아나가 못 사니까 쓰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쟤네 안 물러오는데 왜 우리가 굳이 루시우를 써야 해?
당연하죠. 네.
우리도 힐 밴 넣자.
그리고 우리 연습이 좀 틀리지 않았을까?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프라우드, 와, 원맨쇼.
근데 아니 이거 사이드에서 트레 키리코 둘 다 있는 걸 이렇게 잡으면요. 심지어 역행도 빼면요.
이야, 예.
이거는 SPG 입장에서 그냥 한쪽 면이 일그러져 있는 거라.
아니, 계속 그래요. 자, 그래서 이번에 아르곤 선수 측면.
그래서 아예 사이드를 야타가 에코랑 트레 대동하고 돌아요.
와, 맞아요.
예, 사이드, 예.
우측면을 박살내려 왔습니다.
트레 키리코가 사이드를 돌아. 그럼 우리 세 명이 가줄게.
중력 붕괴에 와, 밀립니다.
아, 결국 터져요. 균열이 나요. 균열이 나요. 제대로 나요.
야, 더블 P 정말 강력합니다. 계속 밀어붙입니다.
자, 이거 끝나가고 있거든요. 아, 이거 밟을 사람이 없어요.
화물 계속 가고 있어요.
아나랑 아나 혼자 있는데 이거 아나가 밟으면, 예,
아나가 밟는다고요?
할머니 약해요.
그럼요. 굉장히 약하죠. 결국 이렇게 2대0으로 스코어 앞서나가는 포커페이스입니다.
그리고 베키 선수도 제가 이제 많이 말씀은 못 드렸지만 복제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게 한 명 잘렸을 때 흐름 끊어주는 둠피 복제를 너무 잘해요.
네.
그렇게 로켓 펀치로 한번 저지해주니까 SPG 입장에서 이거 4대5라 땡겨야 돼, 가자 가자 정리해야 돼 하는데 복제 둠피 때문에 흐름 다 끊겨서 다시 5대5 되고 좋은 자리 못 먹는 이런 걸 계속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자, 프라우드 선수와 함께 다시 한번 2층 방에서 자, 밀어내고 있는데 트레 싸움에 자꾸 이렇게 측면이 밀리면 안 되는데요.
지금도 뭐 또 친구 불러요. 옆에 루시우 있어요. 페이스 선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네.
그리고 페이스로 안 돼. 그럼 둠피도 불러요.
그럼요.
페피야 일로와 하고.
이러면 SPG 팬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그게 왜 안 돼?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런 좀 강렬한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흐름도 끊었습니다.
뭐 이런. 근데 이거는 뭐 SPG도 나름 보내요.
와! 네.
병력을 이 여우길 이수민 여우길 여우길 아유 아이고 갔네요.
눌렀어요? 그리고 잡혔습니다.
근데 이 도박수로 노려볼만 하긴 했는데 왜냐면 지금 밀리면 끝이니까. 근데 결국 이게 좀 세기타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하염없이 밀고 들어갑니다.
SPG도 보내요. 병력을 맞춰서 보내는데 그 판단과 콜이 포커페이스가 조금 더 빠르고 그게 결국 차이가 되는 겁니다.
네. 아무래도 더 정교하게 들어가면서 자, 계속되는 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옵션이 많죠. 포커페이스 그냥 끝까지 밀어도 돼요. 사고 Accident.
네, 이런 면에서 좋죠. 네.
이런 이수민의 마음이 좀 치유가 되죠.
그럼요.
나의 여우길도 살짝 삐끗했는데 너도? 물론 예.
그리고 상대방이 여우길 턴을 이기면 더 대박인 거잖아요.
네, 이런 움직임. 탱커가 없을 때 상대가 밀고 들어올 때 한 번 이렇게 끊어주고 빠지는 이 베키의 움직임이 결국 교환이 되고 그러다 보면 페피가 오고 유지가 되는 이 정말 킬은 안 나지만 몹잘알들만 아는 저 멋진 복제.
네. 하, 대단합니다.
아, 저 이타적인 복제.
예.
저게 스탯은 안 찍혀서 남들은 몰라요. 예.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튀는 모습들 또 시간 끌어주니까 프라우드가 정리해주잖아요. 이제 15초?
아, 베키. 결국 이 베키의 움직임이 포커페이스의 흐름이 끊기지 않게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페피의 실수도 메꿔주고 이거 2점 가겠는데요.
네. 아! 이건 안 되겠습니다. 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2점 갑니다.
이런 완주 성공?
끝까지 미나요.
끝까지 밀기는데요.
아, 투유 버텨보지만 힘들어요.
소유도 할 것 같고요.
아,
설마 2점?
탱커 힘들어요.
맞습니다. 페피가 나가라고 방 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 찍고 있는데 인원 차이가 일단 너무 나서요.
그러니까요.
5대3이에요. 5대3. 이제 5대2. 이거 한 명 나와서 또 5대3, 또 5대2.
이러면
이런 포커싱이 너무 좋아요.
여기까지인 건가요?
자, 근데 이거 집중해야 돼요. 거점 쪽부터.
네, 아직 끝은 아닙니다.
자, 예. 역행 빠진 트레 포커싱. 파워블락 빠진 둠피 포커싱.
이러면 한 명 또 잡히고
예. 무아지경에 빠지면 안 됩니다. 포커싱 콜 잘해야 돼요. 예.
결국 이렇게 상대기지 2점까지 들어가면서 이번 시즌 포커페이스 어디까지 질주할지 아주 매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일단 지금 메타의 트레 에코가 너무 건재합니다. 그리고 이 포커페이스 특유의 3-2 운영.
네.
예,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3명이 2명과 그런 콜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2명이 들어가서 이득을 못 보면 너네 왜 본대에 없어? 우리 그냥 본대 5대4만 다 계속하잖아. 이가 될 수 있는데 일단 앞라인이 그 시간 끄는 게 굉장히 잘 되고 사이드도 그 트레 루시우 특공대도 잘 파주고요.
그렇죠.
그리고 페피 선수의 그 무게중심 이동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사이드 쪽으로 한번 확 힘실어서 사이드에서 이득 받다가 다시 또 본대에서 버텨주다가 그리고 사고가 나면 그걸 메꿔주는 베키의 복제.
맞습니다. 운영.
예.
네, 이런 것도 하나하나가 되니까 4대5가 됐다고 해서 지는 싸움이 거의 없었어요. 시간을 벌거나 때에 따라서는 오히려 잡아내면서 변수를 만들거나 뭐 이런 식의 운영이 된다라면 포커페이스는 목표치 좀 올려도 되겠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올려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키 선수가 해주고 있는 게 사실 좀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복제 쓰면 나도 킬 내고 싶고 내가 좀 공격적으로 복제 쓰고 싶고 혹은 내가 이전에 생존기로 빠지게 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항상 중요할 때 복제를 들고 근데 이건 예, 오늘 거의 뭐 사이드의 왕이었어.
그럼요. 프라우드.
사이드의 황태자.
그렇습니다.
예.
예.